안녕하세요. 박장백 사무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금 재미있는 소재를 가지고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오는 이십구일에, 팔월 이십구일이죠. 이십구일에 어, 한공, 한, 한국인공지능법학회와 대법원 산하 사법정책연구원이 공동으로 어, 변호사와 그 에이아이 간 그 법률 자문 그 경연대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예, 거기에 참가하는 팀은 열 개 팀인데요. 변호사 두 명으로 구성된 두 명을 한 개 팀으로 해서 여덟 개 팀과 에이아이와 변호사를 한 개 팀으로 하는 두 개 팀, 이렇게 해서 열 개 팀이 총, 총 열 개 팀이 참가를 한다고 하는데요. 뭐 아직, 아직은 정확하게 뭐 저기 밝, 정확하게 그 내용이 정해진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는. 아무튼 언론에 보도된 내용들을 이렇게 취합해서 보면, 예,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하는 거죠. 변호사 두 명, 에이아이와 변호사, 뭐 이렇게 해서 여덟 개, 여덟 개 팀, 두 개 팀 이렇게 해서 이제 경연대회를 하는데, 그, 어, 다섯 건의 근로계약서와 비밀유지계약서를 내어주고, 그 다섯 건의 계약서를 검토해서 문제점과 그 대체할 조문, 문구, 예, 그런, 그런 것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해서 제출을 하면 그 보고서를 보고 평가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우수상, 우수상, 뭐 참가상 뭐 이렇게 준다고 하는데, 결국은 열 개 팀 중에서 일 위부터 삼 위까지 어, 뭐 시상을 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어, 제가 보기에는 이, 그, 이 대회가 공정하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인공지능과 사람이 대결할 때는 이 시간을 충분히 주어야 합니다. 예, 인-, 사람에게, 어, 뭐 시간이 너무 촉박하면 법률 검토를 제대로 할 수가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시간은 충분히 주어야 한다. 어, 얼마 전에, 어, 몇 년 전이죠. 그 이세돌 기사와 알파고 인공지능 간의 그 바둑 대결이 있었죠. 아마 세 번 했나요? 다섯 번 했나요? 어, 세 번인가? 예, 어쨌든 거기서 중요한 것은 이세돌 기사가 한 번 승리를 했죠. 딱 한 번. 그런데 저는 그 승리가 정말 값진 승리라고 봅니다. 그 바둑 대회는 인간들 간의 그 대국, 인간들 간의 대국하듯이 시간 제한을 똑같이 두었죠. 예, 그 상태에서 이세돌 기사가 한번 인공지능을 누른 겁니다. 저는 이세돌 기사에게 찬사의 박수를 보냅니다. 정말 대단한 겁니다. 예. 이렇듯 기계와 인간이 대결할 때 시간은 충분히 주어야 한다. 이건 인간 간의 대결도 마찬가지예요. 뭐 시간을 너무 촉박하게 줘버리면 이게 뭐 속독 대회입니까? 이게 뭐 타이핑 치는 대, 어, 어, 저기 대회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예, 옛날에 사법시험 그 뭐 이 차 시험에서 특히 그런 문제, 그런 얘기들 오갔죠. 이게 도대체 글 빨리 쓰기, 글씨 빨리 쓰기 대회냐? 너무 빠르지 않냐? 어, 그랬더니 아, 아, 그것은 공정하니까 상관없다. 다 또 동일하니까 상관없다. 어, 시험 운영 방식에 문제가 없다. 아니, 그러면, 그러면은 왜 달리기로 뽑지? 다 똑같은데. 그죠? 그거 아닙니다. 예. 그래서 시간은 충분히 두어야 한다. 주, 주어야 한다. 그리고 이 시간 문제 말고도 또 더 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보면 변호사 두 명으로 구성된 변호사팀, 변호사와 에이아이로 구성된 에이아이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사실 그렇게 몰아가는 겁니다. 이게 이것은 에이아이와 변호사 간의 대결이 아니에요. 이런 방식은. 왜냐하면 변호사 쪽에는 어, 저기 변호사 두 명만 있으니까 변호사 팀 맞죠. 그런데 에이아이 쪽을 보면 에이아이와 변호사가 한 개 팀이잖아요. 그것은 에이아이와 변호사, 이것은 에이아이와 변호사의 대결이 아니고 에이아이를 활용하지 않는 순수한 변호사와 에이아이를 활용한 변호사 간 대결인 것입니다. 즉 변호사 대 변호사의 대결인 거죠. 이게 순수하게 변호사와 에이아이 간 대결이 되려고 한다면 에이아이 쪽에 사람이 한 명은 있어야 되겠죠. 뭐 입력을 하거나 뭐, 뭐 판단을 하거나 뭐 사람이 한 명은 있어야 되겠지만 그 사람이 변호사이어서는 안 됩니다. 또 변호사이어서만, 변호사만 아니면 되냐 하면 그것도 아니고, 변호사이어서는 당연히 안 되고, 법무사도 안 되고, 변호사 사무장도 안 되고, 법학을 전공했거나 법조계에 종사하고 하고 있는 사람도 그 구성원으로 들어가서는 안, 안 되는 겁니다. 공정한 게임이 될 수 없어요. 뭐 그렇다고 바보 멍청이를 앉혀놓으라는 것은 아니고, 법학을 전공하지 않고 법조계에 종사하지 않는 현명한 사람이 그 구성원이 돼, 구성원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대결을 해야 이것이 진정 변호사와 에이아이 간 법률 자문 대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그 동영상 제목에 제가 이 결과를 예측한다, 결과 예측이라고 했죠. 제 말씀을 드릴 건데, 이 대회 방식이 바뀌지 않는다면, 대회 방식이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 바뀐다면 시간을 충분히 줘야 한다. 시간을 충분히 줘야 하고, 그 에이아이 팀에는 아까 말씀드린 변호사 등이라고 할게요. 변호사 등이 구성원이 돼서는 안 된다. 예, 이 두 가지가 바뀌지 않고 그대로 대결을 한다고 한다면 결과는 저는 조심스럽게 그러나 단호하게 예측합니다. 일 위, 이 위 다 에이아이 팀이 승리를 할 것입니다. 아, 이거 틀리면 어떡하죠? 이렇게 딱 얘기했는데 <laughs> 틀려도 할 수 없죠. 예, 틀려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저는 일 위, 이 위를 전부 에이아이 팀이 가져간다고 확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시, 예를 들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시간을 충분히 줬다. 시간을 만약에 이제 이 대회 방식에서 시간만 충분히 줬다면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예, 변, 지금같이 변호사 에이아이, 변호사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시간을 충분히 줬다고 하면, 충분히 주는 쪽으로 변경이 됐다고 하면 대회 방식이 그거, 그러면 그 변호사들의 역량에 따라서 순위가 결정되겠죠. 예, 변호사 쪽이 저, 저, 뭐, 이, 이, 저 일 위, 일, 이 등만 놓고 볼게요. 여기 두 개 팀이니까. 예, 일, 이 등에 변호사 팀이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도 일, 이 등 안에 들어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그건 뭐 변호사의 역량에 따라서 시간을 충분히 줬다면, 예, 이건 역시도 시간을 충분히 줘도 변호사와 에이아이를 활용한 변호사 간의 대결인데, 그래도 시간을 충분히 줬다면 그 결과를 예측할 수 없죠. 어떤 변호사의 역량에 따라 분명히 달라진다. 그리고 대회 방식이 제가 원하는 대로 바뀌었다. 시간은 충분히 두고 주고 주어지고, 그리고 에이아이 팀의 구성원 중에 변호사 등을 등이 아닌 사람이 참석을 했다. 네, 이것도 한번 해볼 만하다고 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 변호사와 에이아이 간의 법률 자문 대회인 것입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